할렐루야. 저희 일교구에서는 고소한 참기름과 시원한 물김치, 영양이 풍부한 부추전을 준비했습니다. 할렐 많이 사랑해주세요.
샬롬! 이교구에서는 바자회에 시원함은 저희 이교구로 오세요.
우리 삼교구는 눈에 좋은 꽃차와 찰진 순대와 무공해 울릉도 부지깽이 나물을 준비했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우리 사교구는 가족을 위한 부충제와
용대리에서 나온 맛있는 황태채가 있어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교구는요,
사랑과 정성을 가득 담아서
맛있는 묵을 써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많이 이용해 주세요. 예쁜 속옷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유 명절에 빠지지 않고 먹는 송편과 모시떡이 있습니다. 김장하면 꼭 필요한 멸치 액젓과 까나리 액젓, 육교를 믿고 찾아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건화물은 통영직송 당연하죠. 칠교구로 꼭꼭꼭 오세요.
샬롬! 사랑하는 팔교구,
맛있는 호박죽, 멋있는 티셔츠와 바지가 준비되었습니다.
많이 이용 바랍니다. 할렐루야! 교구입니다.
포도하면
강화포도, 붉은 새우젓,
김치하면 제철나물로 만든
맛있는 비빔밥 드시러 오세요.
왔어요, 왔어요, 새우젓. 왔어요, 왔어요, 박고두. 낙지전, 오징어전도 있어요.
우리 십일교구 한우 한 마리, 국거리, 불고기, 시원한 밥 한 마리
많이 많이
많이 이용해 주세요.
십이 교구는 칫솔도 있고 사이클 스켓도 있고 벌꿀도 있고 스카프도 있고 모자도 있어요. 많이 이용해 주세요.
추석 선물로
좋아요.
할렐루야, 사랑합니다. 남서울중앙교회 연합여전도에서 오랜만에 사랑의 바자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열리는 잔치인 만큼 많은 성도분들 오셔서 즐겁게 즐겨주시고요. 또 정말 바자회를 위해서 도와주시는 남전도 회원분들, 그다음에 당회와 또 여러 교구장님과 또 정말 여러 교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모여서 즐거운 잔치마당을 열어보아요.